딱딱해졌어. 오.
탔나 보다. <gasps> 예.
오. 띠라노의 주말엔 뭐하지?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계속합니다.
와, 자라섬이 진짜 자라, 자라의 자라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응?
모양이 되게 김치랑 막 섞여가지고 엉망진창이야. <laughs> 자라섬에 도착해서 저녁을 먼저 먹습니다.
네.
오늘은 금요일,
금요일 주말.
주말.
띠라노의 주말엔 뭐하지?
오늘 왜 이렇게
자라섬 캠핑장.
<laughs> 경직돼 있죠? 오늘은 밥을 먹고 자고 내일 자라섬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볶아진 김치랑 같이 싸먹으면 맛있어. 응? 김치랑 고기랑.
음, 이렇게 기름에 익은 김치와 삼겹살 싸 먹. 음, 그거 맛있지.
누가 구워서?
내가 구웠어.
이것은 김치 삼겹살 맛집에서만 해주신다는 그 김치볶음밥?
아, 그쵸. 이거 단골 아니면 안 해드리는데,
아, 감사합니다.
어, 단골이시니까 특별히.
소문 많이 낼게요. 저기 아직 흰밥이 보이는데요.
아, 이거요?
<laughs>
이거 드시면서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.
야간 산책을 나왔습니다. 어, 벌레. 봐야지. 아, 그래서 밤에 오니까 꽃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
아무것도 안 보이네.
어, 무서워.
약간 그거 같아. 담력훈련.
<laughs> 또 뭐라, 담력훈련이야. 저기 오빠. <laughs> 희망의 길 너무 무섭지 않아? <laughs> 어, 무서워. 오빠 희망의 길.
호박 터널이야.
조명이.
어,
공포체험이야.
여주.
여주.
여주가 이렇게 길어?
<gasps> 원래 이래?
나 이렇게 진짜 처음 봤어.
나 저렇게 짧은 것만 봤어.
이건 여주 아닌 것 같은데. 저 짧은 게 여주고. 오이네, 뱀오이. 아까 거기 중도인가?
이건 진짜 남도 맞아? <laughs> 아직도 남도 가는 길이야?
여기는 남자야지.
되게 이쁜데.
한번 유튜브가.
어, 잘 해놨다. 불고구마가 되고 있어.
어, 오, 튀어, 튀어.
어, 무서워. 어, 방 껍데기 깐 거니까 괜찮겠지? 고구마가 안 보여. 거의 숯 같아. 땄나 보다. <gasps> 예.
음, 탄맛 나.